자, 시간은 필요한 사람. 빨리 풀었네. 자, 안 풀린 게 뭐야?
일 번이요.
몇 번?
일 번.
몇 페이지?
팔십사 페이지.
팔십사에 일 번이라. 팔십사에 일 번? 또, 딴 거는?
백구십 쪽에 백구십오 번,
어? 백구십 쪽에 일 번? 백구십 쪽에 또 딴 거는?
백구십사에 칠 번,
백구십사에 칠 번? 또 딴 거는?
백팔십칠 육 번,
빨리빨리 해. 백팔십칠 몇 번?
육 번.
또? 이게 다야? 아닌데 더 있을 것 같은데. 딴 건 없어? 자, 봐봐. 일단 음, 팔십사에 일 번으로 한번 가보자, 얘들아. 어려운 거 없어. 이게 지금 아까 선생님이 너네들한테 동그라미 쳐준 문제들 있잖아. 걔네가 진짜 어렵고 생각을 좀 해봐야 되는 건데, 지금 여기서 나온 문제들도 이게 경험이 부족해서 힘든 거야. 그러니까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그냥 닥치는 대로 풀어봐. 이쪽은 다 틀려도 괜찮으니까. 그리고 수학 공부할 때 문제 틀리는 거에 대해서 겁먹지 마. 특히 처음 배우는 단원에 대해서는 빨리 익숙해지는 게 무조건 장땡이야. 그래서 일단 여기는 일 번 문제는 그래프 그리라 그랬잖아.
네.
근데 여기 나와 있는 지금 이 그래프도 이게 중요한 그래프야, 안 중요한 그래프야?
중요합니다.
어, 중요한 그래프야. 그래서 지금 선생님이 문제 풀면서 야, 이 그래프는 좀 중요한 거고 이건 좀 기억해둘 필요가 있다는 거는 좀 머릿속에 각인을 시켜놓는 게 나쁘지 않아. 그러니까 마치 우리가 다항함수 그래프 그릴 때 처음에 기본 개형 먼저 배우잖아. 뭐 일, 일 차는 직선이고 이 차는 꺾이고 삼 차는 두 번 꺾이고 뭐 이렇게 해서 배우잖아. 그치? 그런 것처럼 이런 애들도 개형을, 그러니까 이거지. 우리가 그래프 그릴 때 전혀 정보가 없이 그리는 거하고 어느 정도 아 얘는 이런 형태로 나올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그리는 거는 완전 땅과 하늘과 땅 차이야. 근데 그런 와중에 일 번은 중요한 그래프니까 기억해놔. 그래서 이 형태가 뭐냐면 지수함수 곱하기 다항함수인데 지수함수 곱하기 다항함수에서 일 차, 이 차, 삼 차까지는 나와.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좀 눈에 찍어놓고, 이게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지수함수 분의 다항함수가 나오는 경우도 있어. 그럼 지수함수 분의 다항함수도 보통 일 차, 이 차까지는 자주 나오니까 그런 것들은 좀 잘 기억을 해놔. 그래서 얘는 뭐 어렵진 않아. 왜냐면 일단 x에 대한 범위가 마이너스 이에서 이거 그리면 끝나거든. 이거잖아. 그래서 선생님이 지난번에 너네한테 뭐라 그랬어? 그래프 그릴 때 일단 처음에 그래프를 어떻게 하라고? 그래프 그릴 때 예쁘지 않아도 되니까 이게 모습, 논리적으로 모순만 일어나지 않으면 된다 이렇게 얘기했었어.
대충
그치? 그래서 얘는 일단 너네가 생각을 해야 될 거는, 잠깐만. 첫 번째, 일단 정의역은 정해져 있으니까 신경 쓸 필요가 없어. 그치? 대칭성도 없지. 그럼 바로 미분하는 거야 그냥. 고민하고 자주 갈 것도 없어. 그치? 그럼 얘를 미분하면 에프 프라임 x는 이거 내가 지난 시간에 한번 정리해줬나?
네.
그치? 그래서 이거의 도함수에서 원함수를 더한 거니까 이거의 도함수는 어차피 이게 미분하고 미분하고 더하는 거니까 묶인단 말이야 결국. 그래서 이거의 도함수를 여기다 써 이렇게.
그리고 이 둘을 더해주면 되는 거지, 그치? 그럼 이 둘을 더하면 얘는 x의 제곱에 마이너스 x 이렇게 나와. 맞아, 얘들아?
네.
그러면 이것도 어렵지 않은 게 언제나 양수고, 그럼 얘 따라갈 거 아니야. 그럼 얘는 지금 인수분해가 이에 일에 이렇게 되는 거니까 요거의 도함수의 그래프 이렇게 그려도 사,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 이 얘기지, 그치? 맞아? 그러니까 이런 걸 잘 캐치해야 돼. 이거는 언제나 양수 영 될 수 없으니까 도함수의 부호는 어차피 얘만 보면 된다. 그럼 여기가 얼마야, 얘들아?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 이잖아. 그럼 얘는 지금 마이너스 이 차는 똑같은 거야. 마이너스 일에서 뭘 가져? 극대가 되고 이에서 극소가 되는 거죠. 그럼 바로 이걸 찍어야지. 그럼 어떻게 되냐? 바로 그래. 그러니까 봐봐. 지금 내가 그래프 그릴 때 뭐 이런 느낌이야. 나는 선생이니까 편하게 그려지고 너네는 학생이니까 어렵게 그려진다. 이런 맥락이 아니라는 거지. 그러면 그냥 대충 그려. 그럼 마이너스 일. 그리고 이게 그리다 보면 나중에 익숙해져. 그럼 이 안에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이 안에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얘는 일에 삼에 일이니까 맞냐 얘들아?
네.
얘는 지금 여기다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었을 때 여기가 얼마야? 이분의 오가 돼. 사실 근데 이분의 오면은 더 밑으로 조금 밑으로 와야 되는데 뭐 그런 거 일단 크게 신경 쓰지 말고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이런 것도 보여. 대충 얼마야?
이 점.
대충 이 점 얼마인 거잖아, 그치? 그래서 얘는 일단 여기서 뭘, 뭘 가져? 극대를 갖고. 그다음 이 안에 우리가 이를 집어넣으면 얘는 어떻게 되니? 이를 집어넣으면 얘는 사에 마이너스 육에 얘는 플러스 이건가?
네.
그럼 얘는 마이너스니까 얘는 여기다 이를 집어넣었을 때 이것도 마찬가지야. 한 이쯤 내려와서 얘는 뭐야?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지? 그럼 이게 대충 얼마야? 한 오 점 몇이 나오는 거지. 왜냐면 이, 이라는 자연대수가 대충 이 점 칠 정도 되는 거니까. 그치? 대충 계산해 그냥. 뭐 사 점 얼마여도 상관없고. 그럼 문제는 얘가 그 다음에 여기다 갑자기 영을 집어넣어야지. 왜냐면 y절편 체크하는 거야. 그럼 영을 집어넣으면 얘는 얼마야? 일이니까 뭐 얘가 이렇게 올라가서 내려왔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잖아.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인 게 봐봐. 올라와서 내려왔다가 내려가서 올라가면 교점이 세 개 나와야 돼.
네.
근데 얘는 함수의 원형이 지금 이거니까 때려 죽여도 최대 두 개인 거지. 이해돼? 그럼 문제가 발생했어 안 했어? 발생한 거지. 그리고 그 전에 너네가 이거 몇 번 그리다 보면 이제 보여. 그러니까 지금은 우리가 뭐 처음 그리거나 안 그려봤으니까 내가 이렇게까지 설명을 하는 거지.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아 얘는 원래 점근선 갖는 거야 이거 보인단 말이야 이거. 그러면 얘는 x를 무한대로 보내면 무한대 무한대니까 무한대지?
네.
근데 x를 마이너스 무한대로 보내면 요 새끼가 분모로 내려가.
네.
그 다음 지난 시간에 지수함수가 무조건 대빵, 그 다음 다항함수 로그함수라 그랬지?
네.
그럼 얘는 지수함수분의 다항함수니까 분모가 무조건 빨리 커져. 그럼 어디로 수렴해?
영.
영으로 수렴하는데 이때 중요한 게 뭐야?
영에
그치, 양수라는 거지. 그러니까 영으로 수렴할 때는 다 좋은데 이게 양음을 좀 체크를 해보면 나쁘지 않아. 그럼 어쨌든 얘는 그러면 이쪽 그래프가 이렇게 생긴 거야. Understand? 그리고 얘가 이렇게 생겨서 와서 밑에서 뭐 이런 느낌으로 오는 거지. 괜찮아? 근데 우리가 y절편은 보통 체크하는 게 좋아. 왜? 쉬우니까. 근데 x절편은 따로 계산을 해야 되니까 나중에 필요하다면 그때 구하는 거지. 여기까지 괜찮아? 근데 이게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나왔으니까 어디에서 어디까지 얘들아?
마이너스 이에서 삼까지.
마이너스 이에서 그럼 이제 우리가 여기다 마이너스 넣고 삼 넣어서 잘라서 최대 최소 구하면 끝나는 거지.
삼까지.
오케이? 그래프가 나왔으니까 이 안에 마이너스 일을 넣고 삼을 넣어서, 왜냐 마이너스면 이쪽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 얘는 일단 뭐 이쯤 어디 이렇게 있다면, 그러니까 이것도 디테일상이야. 여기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면 여기부터. 그럼 삼을 넣었을 때는 이게 여기에 이니까 삼이 이쪽인지 이쪽인지만 보면 되는 거지. 그럼 삼을 집어넣으면 얼마야? 얘는 이의 삼승이네? 맞아 틀려? 삼을 집어넣으면 두 개 지워지니까 얘는 이의 삼승이잖아. 그럼 이의 삼승이면은 얘보다 어디 있어? 이의 삼승이면 위에 있겠네. 그러니까 뭐 요쯤 어디가 지금 삼이다 뭐 이런 거지 지금. 됐어? 오케이? 요걸 잘 봐야 돼. 그래서 우리가 요, 여기니까 그래프가 요렇게 생긴 거야? 그럼 최대는 얘고 최소는 얘네. 맞아? 그래서 이거 뭐 하라고? 나누라 했으니까 얘는 마이너스 이 이렇게 나오겠네. 이의 삼승, 마이너스 이의 제곱분의 이의 삼승이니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봐봐. 그리면 끝나는 거야. 근데 이제 너네가 그래프가 익숙하지 않으면 결국 우리가 이쪽에서 내가 실력을 쌓는 건 뭐밖에 없어? 그냥 그래프를 많이 그려보는 것밖에 없는 거지. 오케이? 그래서 아마 이번 주 숙제가 많이 힘들 거야, 얘들아. 하지만 잘 견디고 버텨야 돼. 알겠지? 그리고 이게 뭐 요번 사이클하고 끝낼 게 아니기 때문에 요번에 최대한 니네가 기본적인 그래프를 많이 그려봐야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애들을 좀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거야. 그치? 항상 모든 수학 학습 다 똑같아. 그래서 일단 이거 잘 체크해놓고 그 다음에 뒤로 넘어가서 자, 발전 육 번으로 가면, 자, 발전 육 번은 어때? 내 생각에 발전 육 번은 얘들아 어려울 게 없어. 왜냐면 뭐만 세우면 돼?
식.
식만 세우면 되거든? 근데 식만 세우면 되는데 이게 식을 세우는 게 아주 불편하거나 그러진 않거든. 왜냐? 자, 일단 문제에서 이거 봐봐. 함수가 나왔어. 근데 이 함수가 앞으로 이렇게 이 곱하기 이렇게 써있지 얘들아. 그러니까 근데 이건 내 개인적인 소견이야. 그냥 이의 마이너스 이거 싫어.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뭐야? 채널을 두 개로 열어 이럴 때는. 그럼 얘가 얘기한 게 지금 요거야. 됐어? 그럼 이제 우리가 요놈 위에 점 t가 양수래. 위에 점 어디? P란 점을 찍었어. 뭐라고? t, 이의 t승분의 이렇게 되지.
네.
근데 문제가 여기서 접하는 뭐야? 접선과 y축이 만나는 점 B. 에이비피의 넓이의 최대를 구해라 이거야. 그럼 일단 제시된 문제의 특징은 자, t가 영보다 크다 이런 거는 놓치면 안 되지. 이유는? 어차피 문제가 얘기한 게 최대 최소야. 그럼 당연히 우리가 범위가 나오면 범위를 체크를 해야지, 그치? 그래서 일단 그래프가 나와 있으니까 뭐 겁먹을 필요 없는 게 대충 그려봐. 얘가 지금 이야기하는 게 이런 그래프인데 맞냐 얘들아? 요쯤 어디에 지금 P라는 점을 찍은 거야. 그래서 얘가 지금 여기서 접선을 그어서 만나는 지점을 뭐야? 여기를 B라고 했고 여기서 우리가 수렴을 내려준 얘를 우린 뭐야?
A.
A라고 했으니까 요 넓이를 구하면 되는 거죠. 그럼 일단 대충 끝난 게 여기가 지금 X좌표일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얘는 밑변의 길이가 얼마야?
T.
T가 되고 그럼 높이만 구하면 되는데 이 높이는 어차피 얘가 지금 이야기한 게 이의 t승분의 이잖아 얘들아. 맞아 틀려?
맞아요.
그럼 요것만 알면 끝나는 거네 y절편. 그럼 우리는 이제 아, 요 점을 지나가는 거니까 얘를 뭐해? 미분 쳐야지. 그럼 y prime은 마이너스 이의 x분의 이가 될 거고 고민할 거 없죠? 이 안에 t를 집어넣은 거니까 접선의 식이 y 마이너스 요 점 쓸 거지?
네.
그럼 얘는 이의 t승분의 이가 되고 얘는 지금 마이너스 얼마야? 이의 t승분의 이의 x 마이너스 요거, 요걸 거 아니야.
네.
근데 우리가 지금 필요한 게 y절편이니까 이때 y절편은 자 여기다 영 넣으면 되나? 그러면 끝난 게 뭐야? 이의 t승분의 이티?
그럼 플러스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근데 여기다 영 넣고 얘 넘겼으니까. 맞아?
네.
그럼 요, 요, 요 값이 이제 어디에 들어가야 돼? 여기 올라가는 거지?
네.
그럼 우리가 요때 요 길이는 여기서 얘 뺀 거니까 요것만 지워지겠네? 그러면 아 얘는 얼마야? 이의 t승분의 이티 이렇게 나올 거네. 괜찮아?
네.
그래서 문제가 언급한 지금 이 상황의 넓이를 뭐 우리가 에프티라고 하자. 그럼 에프티라고 한다면 이 넓이는 넓이야? 밑변 높이니까 얼마야? 이의, 이의 t승분의 t제곱 이렇게 나오겠네. 요거 제대로 구하면 되지. 됐어? 그럼 아까 우리가 저기 있는 제가 다항함수 곱하기 지수함수면 이게 뭐겠어 그러면?
지수함수.
그치? 이게 지수함수분의 다항함수 케이스 일, 이 차 되는 거 이런 건 기억해 놓으라고. 그래서 뭐 이거야. 나는 나올 때마다 언제나 그리겠지만 너네는 형태를 기억해놔야 나중에 이게 더 빨라지는 거야. 그럼 한번 가, 가보자. 끝났어. 그럼 엑스와이축이 이렇게 있으면 이제는 봐. 이런 게 나오잖아 얘들아. 그럼 사실 나중에 조금 시간이 지나잖아? 그럼 뭐부터 체크해? 점근선 먼저 체크하는 거야. 그럼 일단 우린 얘는 대칭성 없지? 정의가 문제될 거 없고. 그럼 바로 미분 쳐서 갈 건데 그 전에 x를 무한대로 보내면 영으로 가지? 왜냐면 지수함수분의 다항함수니까 얘가 빨리 커질 거 아니야. 근데 x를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 얘가 위로 올라가잖아. 그럼 얘는 무한대로 가지? 그럼 여긴 얘는 뭐 이런 식으로, 얘는 이런 식으로나 이런 식으로 간다는 얘기지. 이해했어? 그럼, 그럼 이제 우리 얘를 미분해. 그럼 f prime x는 자, 지난번에 얘는 뭐라 그랬어? 분모는 그냥 한번 쓰고 어디서 못 빼? 위치. 그치, 도함수에서 원함수 빼는 거야.
도함수에서 원함수.
그러니까 이런 게 암산이 되는 거야. 그걸 알고 있으면. 그럼 여기는 얘가 도함수가 이티잖아.
네.
이거가 되는 거지? 그럼 얘가 영 되는 게 누구누구야? 영하고 이하고. 최고차가 음수니까 어차피 양수가 영 될 수 있는 그래프 이거잖아. 맞아?
네.
그럼 여기 영이고 여기 이니까 영에서 뭘 가져? 극소가 되고 이에서 뭘 가져? 극대가 되겠지. 됐어? 그럼 끝난 게, 아, 원함수 얘가 여기다 영 집어넣어. 그럼 얘는 여기네? 그리고 이 안에 이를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이의 제곱분의 사야. 근데 이게 사실 일보다 작은 값이거든. 왜냐면 이 점 칠의 제곱분의 이의 제곱이니까, 그치? 그러면 이, 원래 한 요 정도로 나와야 되거든? 근데 뭐 이 정도로 그냥 과감하게 때려 괜찮아. 어차피 왜냐면 얘는 지금 우리가 이걸 그릴 때는 디테일의 핵심이 아니니까. 이해했어? 그럼 아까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는 무한대로 갔고, 자, 영으로 갈 때는, 아니 무한대로 갈 때는 영으로 갔지. 그러니까 얘는 그래프가 대충 이런 느낌으로 나오는 거죠. 됐어? 근데 t가 영보다 커야 되니까 이쪽만 보라 이거지? 그럼 얘가 최대가 되겠네. 오케이? 그래서 이 문제는 배점은 사 점이지만 뭐 식을 세우는 것도 아주 복잡한 게 아니고 그래프도 충분히 우리가 충분히 익숙해질 수 있는 거니까 요런 애들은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맞춰줘야 돼. 알겠지? 자, 그 다음 발전 일 번으로 가면 발전 일 번에 이 정도로 설명할게 얘들아. 발전, 아, 발전, 구십 쪽에 발전 일 번이야. 식은 몇 개?
두 개.
두 개. 상, 실수 a를 구하래. 자, 봐봐. 근데 문제에 나와 있는 함수가 이거 니네가 해봐. 이의 x 마이너스 x는 a야. 맞아?
네.
그럼 내가 아까 무슨 말 했어? 우리가 지금 다항함수 문제에서는 만약 여기 뭐 몇 삼 차가 나오고 여기 일 차가 나오면 이쪽에 상수만 남겨놓고 다 넘기라 그랬어. 이유는?
여기가 삼 차고 여기가 일 차면 어차피 x쪽에 다 넘어가도 삼 차야 그냥. 그러니까 그래프의 난이도는 똑같지. 하지만 우변이 쉬워지잖아. 그럼 지금 이 경우도 마찬가지야. 이거의, 이거의 교점이 몇 개? 그래프 실근이 몇 개?
두 개.
두 개 나오려면 이 그래프를 그리고 상수를 그려서 교점 두 개 나오는 거 찾아도 돼. 맞아?
네.
하지만 얘는 봐봐. 지수함수에 일 차를 뺐지? 그래 안 그래? 그나마 더한 거면 내가 좀 더 편하게 추론할 수 있겠지만 얘는 뺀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우리는 이 상태에서 이 그래프랑 얘를 비교하는 것보단 내가 니네라면 난 얘를 넘길 것 같은데. 그럼 얘는 이의 x승에 x 플러스 a면 둘 다 내가 알고 있는 함수 아니야. 그럼 문제 풀기 훨씬 더 수월해지겠지. 그럼 얘가 얘기한 건 y는 누구하고? 이엑스하고 얘하고의 교점이 몇 개? 두 개 나오게 하면 되잖아.
두 개.
그럼 게임 끝난 게 이엑스 그래프 어떻게 생겼어? 요렇게? 그리고 여기 얘는 기울기가 얼마인?
일.
일은 직선이잖아. 그럼 얘가 y절편이 모르는 거니까 뭐 이런, 이런 식으로 기준 그래프 그려서 이렇게 위아래로 내리는 거잖아. 그럼 얘가 이렇게 접하게 되면 교점 몇 개? 그리고 y절편은 그 위로 올라가면 두 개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얘는 기울기가 얼마인? 일인 접선. 그때 y절편을 찾으면 끝나는 거지. 됐어? 근데 기울기가 일인 접선이면 이의 x승이 일 돼야 되는 거 아니냐 얘들아?
네.
그럼 얘는 영 콤마 일. 여기, 아, 여기서 접하는 거였네? 이렇게 되는 거지. 이건 뭐 그냥 내가 대충 그린 거니까. 그치? 이해해? 그렇게 해서 그 위로 올려주면 게임 끝. 됐어? 그래서 요, 요런 것들은 내가 지금 그런, 그런 연습을 하라고 일 번, 이 번, 삼 번으로 넣어놓은 거야. 그럼 삼, 이 번도 마찬가지야. 이거를 우리가 굳이 x제곱을 왼쪽으로 넘기는 것보다 있는 그대로 분수 함수랑 이 차를 보는 게 편하지. 맞아? 그리고 여기는 몇 번도? 삼 번도 일 차를 다 우변으로 넘겨버려야. 어차피 이게, 이게 얘들아 봐봐. 이십 마이너스 n이나 n이나 이십이나 다 상수야 그냥. 그러니까 일 차를 우변으로 넘겨놓고 푸는 게 훨씬 더 편하지. 근데 이게 부득이하게 이걸 넘기지 못하는 상황이 올 수도 있어. 넘겨도 복잡해지는? 그런 경우를 대비해서 이런 문제는 두 가지 방식으로 다 풀어봐. 이거의 그래프도 한번 해보고 시험 문제 나오면 이렇게 풀어야지 당연히. 오케이? 잘 체크해 두시고. 자, 그 다음에 나오는 <clears throat> 몇 번? 어, 발전 칠 번에 보면 이런 거야 얘들아. 발전 칠 번이 어, 이게 평가원에 이런 비스무리한 내용이 나온 게 두 번 있었어. 근데 여기는 얘는 너네가 이런 생각을 가져야 돼. 함수의 일단 원형이 어때? 굉장히 심플하고 편해 보여. 근데 여기는 이 함수를 우리가 무시할 수가 없는 게 누가 들어가 있어서? 코사인이 들어가 있어서 이 문제가 어려운 거야 얘들아. 왜 그러냐? 그리고 이거의 그래프를 내가 완전하게 잘 그린다. 내 개인적인 생각에는 그럴 수가 없어. 왜냐면 우리가 코사인 값에서 너네가 영 되는 거는 뭐 툭 까놓고 얘기해서 우리가 어, 어떨 때 가능한 거야? 특수각이 아니면 안 되는 거야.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또 더군다나 x의 범위가 나와 있다 하더라도 이 그래프를 그리는 게 쉬운 게 아니거든. 왜냐면 코사인 때문이야. 그러니까 이 문제는 뭐, 문제가 뭐로 나왔어? 기니디로 나온 거고. 맞지? 너네가 이 기니디의 특성만 잘 살리면 나는 이 문제는 충분히 풀 수 있다고 봐. 그리고 이 문제를 살짝 내가 봤을 때 이거야. 업그레이드 한 게 몇 번이냐면 몇 번이니? 이걸 살짝 업그레이드 시킨 게 누구냐면 음... 아까 내가 봤는데 음, 우리 책에 나와 있는 백팔십일 쪽에 십오 번이야. 근데 백팔십일 쪽에 십오 번은 어때? 더 짜증나 보이지? 약간 문제 스타일이, 그치? 근데 내가 개인적으로는 뭐 둘이 비슷한 난이도야. 그래서 십오 번과 나중에 비교해봐, 알겠지? 그래서 우리는 일단 책에 나와 있는 몇 번이야? 이거 풀게. 그리고 요 문제는 어 이거 얘들아 아주 중요한 경험이 될 거라고 봐. 그래서 관련 칠 번은 <clears throat> 자, 문제가 일단 에프엑스가 자, 이엑스 코사인 x야, 맞아? 그런데 x의 범위가 영에서 어디까지? 파이까지래. 다음 중 옳은 거 골라라. 그래서 아마 첫 번째 기역은 가볍게 보였을 거라고 봐. 왜냐면 첫 번째 기역이 얘기한 게 봐봐. 일단 에프아이에이가 얼마? 영이 되면 탄젠트 a는 a분의 일이냐 이런 질문을 했어. 맞아? 그럼 이거는 이제 우리가 이걸 확인하려면 뭐 해야 돼? 일단 f를 미분해야지. 근데 여기는 얘를 미분하면 에프아이엑스가 어떻게 되니? 자, 두 배 코사인 x에 마이너스 이엑스 사인 x야. 맞아? 그럼 이 안에 영을 집어넣, a를 집어넣으면 영 된다 이거 아니야? 그럼 이 안에 우리가 a를 집어넣으면 준식 어떻게 돼? 코사인의 a는 얘는 a 곱하기 사인의 이렇게 되려나?
네.
이는 지우고 넘기면 부호가 바뀌고. 그럼 코사인 나누고 a 나누면 이거 나와 안 나와?
나와요.
나오니까 바로 기역은 참이야. 뭐 문제 될 거 없어. 근데 사실 이게 영이 됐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도 있지 얘들아? 미분을 해서 a를 집어넣었더니 영이 됐다.
극값.
그치? 극값일 수 있다는 거지. 근데 뭐 크게 중요하진 않아. 왜냐? 자, 그 다음 니은으로 넘어가면 이 니은은 이번에 에프엑스가 비슷한 뉘앙스야. x는 equal a에서 뭐야? 극대를 가지면 문제는 그 a가 어디 사이에? 사분의 파이와 삼분의 파이 사이냐? 이렇게 물어봤어. 그치? 그러니까 이 지금 이 문제가 말하고 싶은 게 봐봐. 이걸 물어본 거거든? 근데 이걸 물어봤다는 얘기는 이게 사분의 파이에서 a가 이 사이에 있냐 이걸 질문한 거야. 니네 생각은 어때? 그럼 또 이제 우리는 여기서 이런 착각을 하지. 어떤 착각? a를 구해서 크기를 비교하려고 해. 근데 니네 개인적인 생각에는 구할 수 있는 a야? 한번 말해봐. 당연히 구할 수 있는 a가 아니지. 왜냐면 우리가 내가 아까도 얘기했잖아. 탄젠트 값을 니네가 확인하려면 이게 특수각으로 들어가는 경우밖에 없어. 그래 안 그래? 근데 이쪽엔 각이 들어갈 건데 우리가 어차피 여기 나올 수 있는 건 너, 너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거는 뭐야? 이게 루트 삼, 일, 루트 삼분의 일 이거 아니야? 맞지? 그러니까 우리는 이 문제가 요구한 건 뭐냐면 바로 뭐야? 우리 그전에도 비슷한 걸 푼 적이 있어. 얘가 물어본 건 증감표야. 우리 보통 증감표 어떻게 해? 영 되는 값을 구하지. 그리고 좌우에서의 부호를 확인하잖아. 니네 생각은 어때? 그럼 이 문제가 우리한테 물어본 거는 야, 에프엑스가 x는 a에서 극대를 갖는다고 이미 말을 한 거야.
Understand? 그럼 좌우의 부호가 우리는 뭐야? 극대가 되려면 도함수의 부호가 양음인지만 확인하면 되는 거거든. 그리고 여기 있는 사분의 파이와 삼분의 파이는 감사하게도 뭐야? 특수각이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이거를 봐. 요걸로 끌고 가서 그냥 확인을 해도 되고, 근데 이 문제는 특수각이기 때문에 나는 어떻게 봤냐면 f'x가 이로 묶자. 그럼 얘는 코사인의, 아니 그냥 이로 묶지 마. 자, 어떻게 돼? 이 코사인의 이엑스 사인 이거였어. 맞아?
네.
그럼 우리는 여기다 사분의 파이를 집어넣으면 되는 거지 그냥. 그럼 사분의 파이를 집어넣으면 어떤 일이 벌어져? 자, 코사인 사분의 파이 얼마야?
루트 이.
그래, 이분의 루트 이니까 이거 루트 이야. 맞냐?
네.
마이너스 루트 이에 이렇게 되겠지?
네.
그럼 우리 이거의 부호는 확인할 수 있잖아.
네.
그럼 내가 이거 루트 이로 묶으면 얘는 루트 이에 일 마이너스 이거야. 맞아?
네.
근데 여기는 파이가 대충 삼 점 얼마니까 얘는 일보다 작은 놈이 될 거고, 그럼 얘는 양수네. Understand?
네.
그리고 그 다음에 얼마 집어넣어 이번에? 삼분의 파이를 넣으면 여기다 삼분의 파이를 집어넣으면 이건 어떻게 돼?
삼분의 팔. 이.
바로, 바로 계산할게. 삼분의 파이를 집어넣으면 여기 지금 이가 지워지니까 이건 얼마야? 일 마이너스 루트 삼 곱하기 얼마야?
네.
이거 아니야?
삼분의 팔. 네.
그럼 이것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게 삼분의 파이는 얘는 삼보다 크잖아. 일보다 커. 얘도 일보다 커. 그럼 일보다 큰 놈이니까 이 전체는 일보다 크겠지?
네.
그럼 얘는 음수잖아. 그럼 도함수의 부호가 양에서 음으로 바뀌었지? 그런데 뭐 이게 뭐 미분이 가능하냐, 뭐 접합, 이건 우리가 관심 가질 필요가 없어. 바뀌었으니까 극대라고 말할 수 있어 없어? 있지. 이, 그러니까 이 문제는 A를 구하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니네가 이 문제 판단해서 A를 구하고 잘 들어. 생뚱맞게 그 A의 범위를 찾는다. 이거는 안 돼. 어차피 여기서 이미 안 된다는 걸 알아야 돼. 그럼 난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될지에 대해서 고민을 해봐야지. 뭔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이게 풀 줄만 알면 사실 굉장히 간단한 건데 그런 판단이 아직은 우리가 미숙한 거야. 근데 다시 한번 얘기해. 미숙한 거지. 얘네가 머리가 나빠서 못하고 있는 게 아닌 거야. 그러니까 빨리빨리 경험을 쌓아야 돼 지금은. 알겠어? 잘 체크해 두시고. 그럼 디귿은 더 웃겨. 디귿은 뭐래? 영에서 x가 어디? 이분의 파이. 좋다. 에프엑스가 얼마 만족하는? 일에 만족하는 x가 몇 개는 이런 질문했지. 그럼 이제 우리가 이 문제가 바로 뭐야? 그래프를 그리는 거야. 근데 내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래프를 굳이 예쁘게 그릴 필요가 전혀 없다 그랬어. 그럼 우리 이거 어느 정도 해야 돼? 봐, 내 말 잘 들어. 근데 잘은 모르겠지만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이분의 파이라고 하면 understand?
네.
내가 지금 그리고 싶은 함수가 누구야? 그리고 기역 니은 디귿이란 걸 놓치면 안 돼.
네.
이엑스 코사인 x야. 그럼 이엑스 코사인 x에다 영 넣으면 얼마 나와? 영 나오지. 그리고 이분의 파이 집어넣으면 얼마 나와? 영 나오지. 처음에 영 집어넣은 건 얘 때문에 영 된 거고, 두 번째 이분의 파이 집어넣으면 얘 때문에 영 된 거야. 그런데 니은에서 뭐라 그랬어? 사분의 파이와 삼분의 파이 사이에서 극대를 간다 그랬지?
네.
그럼 이 문제가 우리한테 물어본 건 뭔데? 요, 요쯤 어디서 극대가 생기는데, 요쯤 어디서 극대가 생기는데 그 극대가 일보다 큰지 작은지 확인해달라 이 얘기야 지금 이 문제는. 이런 생각 어때? 맞지?
맞아요.
그럼 우리는 아, 뭐 더 고민하고 자식할 것도 없는 게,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확인할 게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여기다 얼마 집어넣어?
사분의 파이.
그래, a를 집어넣을 순 없잖아. 사분의 파이를 집어넣어. 그럼 얘는 이 곱하기 얼마야? 사분의 파이에 이분의 루트 이야?
사분의 파이. 네.
그럼 얘랑 얘랑 지워지니까 얘는 요만큼이네. 근데 삼 점 일사에다가 우리가 이 점 사일사, 아, 일 점 사잖아, 그치?
네.
사보다 크다. 이거는 좀 약간 애매한 거고. 근데 우리가 집어넣을 건 삼분의 파이가 하나 더 있거든.
네.
그럼 삼분의 파이를 집어넣으면 어떤 일이 벌어져? 이 곱하기 여기서 끝났네.
삼분의 파이.
이거야. 맞아?
어, 네.
그럼 얘는 삼분의 파이잖아. 확실히 삼분의 파이는 이보다 크지?
네.
그러니까 우리는 아, 잘은 모르겠으나 들어봐. 이쯤 어디에 일이 이렇게 있다고 치면 얘는 여기 삼분의, 사분의 파이, 삼분의 파이 사이에서 극대가 일보다 큰 놈에서 하나 나오는 거야. 괜찮지? 그럼 이제 니네가 두 번째 뭐 확인해야 돼? 만약에 이 새끼가 이렇게 갔다 이렇게 오면은 두 개가 맞지만, 맞아? 얘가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올 수도 있는 거잖아.
네.
그럼 우리 뭘 따져봐? 극값을 따져보는 거야. 그때 뭐가 필요해? 기역이 필요한 거지. 왜냐면 기역은 봐. 어차피 범위가 어디에서 어디까지야?
영에서 파.
그럼 여기 이분의 파이고 들어봐. 여기가 얼마야? 파이라면 탄젠트의 그래프는 이거와 이거야. 맞아?
네.
근데 a분의 일은 분수함수니까 이걸 거 아니야? 그럼 얘는 교점 몇 개야? 하나야. 그러면 영과 파이에서 극값이 몇 개란 얘기야? 하나고 그게 극대란 얘기지. 이해돼? 오케이? 그럼 얘는 결국 뭐야? 아, 올라갔다 내려왔다는 얘기 아니야. 그러니까 이거 확인할 때 이거 꼭 확인해야 돼. 그럼 일은 여기 있으니까 교점 몇 개? 두 개. 그럼 디귿은 맞아 틀려? 맞지? 이렇게 되는 거지. 오케이? 근데 내가 지금 너네한테 이걸 그릴 때 그래프를 예쁘게 그리냐 이거지. 굳이 그릴 필요 없다는 거야. 그래서 자, 기억해. 어, 미적은 아마 삼월 들어가면 아마 이런 것들을 많이 해야 될 거야. 근데 그때 눈이 이렇게 동태 같으면 안 된다는 얘기야. 더 초롱초롱해야 돼. 존대는 아주 그냥 피곤해 죽어. 자, 명심해. 알겠어? 자, 그래서 일단 요 정도까지 하고 다음 시간엔 음, 문제를 다 풀어오는데 얘들아. 선생님이 다음 시간에 이쪽 문제들은 힌트를 좀 몇 개 줄 것도 있고, 그러니까 내가 너네가 해볼 만한 것들은 힌트를 좀 줄 거야. 그리고 이거는 일주일 후에 다시 풀 거야. 그러니까 열심히 풀어갖고 알겠어? 누구한테도 물어보지 말고 봐봐. 이게 이런 게 있어 얘들아. 음, 나중에 우리가 수능장 들어가서 이십, 십오, 이십이, 삼십을 풀려면 어? 뭔가 계속 막혀있는 하나를 뚫고 올라가야 된단 말이야. 근데 이거 너네가 좀 막혀있다고 해서 자꾸 누구한테 의존해가지고 이걸 질문을 하고 그러잖아. 그럼 너네 딱 생각 거기서, 거기서 끝나는 거야 그냥. 그럼 이게 뭐 잘못된 방식이어도 괜찮으니까 뚫고 올라가려고 노력을 해야 돼. 근데 이게 착각하면 안 되는 게 막 아무렇게나 앞으로 된다는 건 아니야. 그래서 오늘 내가 문제 푼 것들을 기반으로 해서 너희들이 다른 문제들도 한번 껄떡여 보고, 특히 합성이 나올 때는 봐봐. 내가 제일 먼저 확인해야 될 게 뭐야? 합성이 나올 때는 이게 합성의 개형을 그려, 그려야 되는 상황도 있고 그냥 합성의 느낌으로 가서 봐야 되는 경우도 있어. 그러니까 그래프를 직접 그려야 되는 경우도 있고 그렇지 않은 경우도. 그런 판단들을 잘 해줘야 되는 거야. 최근에 합성이 좀 종종 나오는 꼴이 나오니까 특히 합성에 대한 문제들 잘 봐놓고, 그리고 표현에 대한 내용들은 잘 체크해놓고 따로 메모를 해놔. 표현을 내가 이해하지 못하거나 해석을 못했을 때는. 내 말 알겠어? 오케이. 그래서 다음 시간에 오실 때는 어... 어디까지야? 일단 백구십 쪽까지 다 풀어오고, 오케이? 다음 시간에 우리 부정적분 나가야 되는데 여기 와봐. 여기 보면은 적분 공식 있어. 이백 쪽에. 보여? 보여 안 보여?
네.
그러니까 여기 지금 적분 공식 쭉 나와 있지? 요거 다 외워갖고 와. 알겠지? 요거 외워서 음 여기도 풀어와. 여기는 다음 시간에 질문 받고 끝낼 거니까 이백오 쪽까지. 그러니까 식 외우고 적용 한번 해보란 얘기야. 알겠지?
네.
오케이. 다음 시간에 봅시다.